마포구 치매안심센터가 동주민센터로 출동합니다. 주민들에게 한 발짝 가까이에서 검진하기 위함인데요. 8월 23일부터 하반기 동주민센터 치매 선별검진이 진행됩니다. 7개 동 주민센터에서 진행되며 검진 시 신분증을 꼭 지참해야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을 내고장 마포에서 전해드립니다. 마포구가 하반기 동주민센터 치매 선별검진을 실시합니다. 이번 선별검진으로 60세 이상 지역 주민은 각 동주민센터에서 치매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반기 선별검진은 마포구 치매안심센터가 동주민센터로 출장해 검사를 실시하고 인지저하 시 센터 연계와 정밀검진을 안내합니다. 검진은 8월 23일부터 11월 1일까지 진행되며 염리동, 합정동, 상암동 등 7개 동주민센터에서 실시됩니다. 운영시간 등 자세한 내용은 마포구 치매안심센터에 유선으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세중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